안녕하세요. 버츄얼박스의 우분투 개발 환경을 세팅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우분투란 리눅스 커널을 기반으로 하는 운영체제입니다. 넓은 사용층을 가지고 있으며 개발자에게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우분투를 설치하는 첫 단계는 우분투 공식 홈페이지에서 배포판을 다운로드하는 것입니다. 이때 장기 지원이 되는 엘티에스 버전을 다운로드하고 자신의 컴퓨터가 요구사양을 만족하는지 확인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린 후 화면처럼 아이에스오 파일이 다운로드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우분투를 설치하기 위한 가상화 머신인 버추얼박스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해봅시다. 버추얼박스를 사용하면 기존에 사용하던 컴퓨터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가상 머신 위에 새로운 오에스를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분투처럼 무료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신의 컴퓨터의 오에스에 맞는 패키지를 선택합니다. 즉, 윈도우즈 컴퓨터를 사용하는 분들은 화면처럼 윈도우즈 호스트를 선택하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린 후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실행시켜줍니다. 윈도우즈의 경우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에 대한 알림이 뜨면 허용을 해줍니다. 차례로 넘어가면서 Register File Associations를 체크하도록 합니다. 설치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네트워크 연결이 끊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설치가 끝날 때쯤 화면처럼 추가 설치가 나오는 경우 같이 설치해 주도록 합니다. 이제 설치된 버추얼박스를 사용해 가상 머신을 만들고 그 머신에 우분투를 설치해 봅시다. 먼저 해야 할 과정은 가상 머신을 세팅하는 것입니다. 이는 새로운 컴퓨터를 구하는 과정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버추얼박스를 실행한 후 상단바의 머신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이름을 우분투로 입력하면 종류와 버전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다른 원하는 이름이 있는 경우 해당 이름으로 설정하고 종류와 버전을 각각 리눅스, 우분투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가상 머신의 컴퓨터 사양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먼저 메모리를 최소 추천 메모리에서 여유 있는 경우 더 크게 설정해 줍시다. 다음으로 하드디스크를 설정합니다. 새 가상 하드디스크 만들기를 선택하고 버추얼박스 디스크를 선택합니다. 저장 방식은 동적 할당과 고정 크기 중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동적 할당보다 고정 크기가 사용 시에 더 빠르지만 설치가 오래 걸리며 처음부터 많은 용량을 차지합니다.
하드디스크 크기는 최소 십 기가바이트로 여유 있는 경우 더 크게 설정해줍니다. 이렇게 새로 만든 가상머신이 설정한 사양으로 잘 생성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새 컴퓨터가 준비되었으니 시동 디스크를 넣고 오에스를 설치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먼저 시동 디스크를 넣어주도록 합시다. 시작 버튼을 눌러 앞서 만든 가상머신을 부팅합니다. 처음 부팅하는 경우 화면처럼 시동 디스크 선택창이 나타납니다. 찾아보기 아이콘을 누르고 광학 디스크 선택기에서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앞서 다운로드한 우분투 아이에스오 파일을 찾아 선택해줍니다. 제대로 파일이 선택되었는지 확인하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광학 디스크 선택기에 방금 추가된 아이에스오 파일을 선택하고 시작을 누릅니다. 여기까지가 새 컴퓨터에 씨디를 넣어주는 과정입니다. 넣어준 씨디로 부팅이 잘 되는지 기다리고 확인합니다. 이제 남은 과정은 넣어준 씨디로 우분투를 설치하는 것 뿐입니다. 편한 언어를 선택하고 Install Ubuntu 버튼을 누릅니다. 이 강의에서는 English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한 언어에 맞춰 키보드 레이아웃을 선택하고 서드 파티 소프트웨어 설치를 체크한 뒤 설치를 진행합니다. 새로 만든 가상머신에 처음으로 오에스를 설치하고 있기 때문에 위와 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Erase Disk and Install Ubuntu를 선택합니다. 팝업에서 Continue를 눌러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지역을 선택하고 오에스 계정을 설정합니다. 이때 패스워드는 계속 필요하므로 꼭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는 것을 기다리고 재시동합니다. 재시동이 완료되면 모든 설치가 끝납니다. 온라인 계정 연결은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버추얼박스에 우분투를 설치하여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